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PinkGarden입니다. 지금 이제 아침이 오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이 자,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나? 5시 28분, 29분입니다. 오늘 집에서 4시에 좀 나왔고요. 오늘은 견학 손님도 좀 많기도 하고, 이제 여기 우리 침엽수 측백나무 아이들 응애를 좀 예방하고자 응애약 방제를 좀 하려고 오늘 일찍 서둘렀어요. 낮에 너무 더워서 아침 7시만 돼도 날씨가 너무 덥거든요. 그래갖고 오늘은 좀 새벽부터 이렇게 응애약을 좀 방제를 하려고 일찍 왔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이 아침 햇살을 받은 이 나무들 그림 어떠세요? 괜찮은가요? 그래서 오늘은 응애약을 살포를 좀 하려고 해요. 방제를. 자, 제가 사용하는 약통은 이렇게 40리터짜리 자동으로 이제 배터리 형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, 이게 호스가 달려서 바퀴가 달려 있고요. 길게 이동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약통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응애는 <laughs> 다른 살충제나 살균제랑 같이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 살비제만 단독으로 사용을 하셔야 방제 효과가 좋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이제 그 응애약은, 자, 여기 살비왕이라는 응애 전문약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20리터에 10cc, 그러니까 저 통은 40리터니까 20cc를 넣어서 지금 약을 이제 방제를 하려고 해요. 이 침엽수 이제 측백나무 쪽은 응애를 한번 걸리면 전체적으로 번지는 게 속도가 되게 빨라요. 그래서 이제 고살 확률이 높다 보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응애가 발생하기 전에 방제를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이제 혹시 나무 이제 생산하고 계시는 분들, 키우고 계시는 분들도 살충제든 살균제든 병충해 관련돼서는 걸리고 나서 방제하기보다는 미리미리 걸리기 전에 방제를 예방을 하시는 게 좋을 것을 전달 드릴게요. 이제 또 이제 영상으로 농약 뿌리는 거 한번 찍어 볼게요. 제가 지금 잠이 덜 깨서 말이 서툽니다. <laughs> 영상 찍고 있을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농약통에다가 이제 준비물은 여기 보이시죠? 살비왕, 그리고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을 하셔야 돼요.
손에 묻으면 안 되니까 일단 저는 마스크부터 먼저 착용을 해볼게요. 잠이 덜 깬 게 보이시죠? 매우 피곤하네요. 자, 이제 마스크를 착용을 했고요. 코팅이 되어 있는 장갑을 끼겠습니다. 그 면으로 되어 있거나 한 거는 손에 농약이 좀 묻으니까 이 빨간 장갑이 손이 젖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거는 물 줄 때 이럴 때나 쓰는데, 자, 이렇게 하고 여기 살비제 20리터에 10cc니까 얘는 40리터. 이 뚜껑이 아마 20리터 20cc가 들어갈 거예요. 이 뚜껑 하나가. 이제 농약은 사용 전에 잘 흔드시고, 아우, 새 거예요. 똑 소리가 나네요. 뚜껑 한 번을, 아이고, 살짝 했습니다. 하나 이렇게 하고 이제 물을 넣어야겠죠? 네. 40리터를 쭉쭉 넣겠습니다.
네, 이제 40리터의 물을 이제 약통에 넣었고요. 1200주를 줘야 하는데 오늘은 몇 리터 정도가 들어갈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서 저거를 가운데, 고랑 좀 가운데 쪽으로 가서 이동을 먼저 할게요. 상당히 무거워요. 아이고. 안 되네요. 그냥 여기서 바로 호스를 뺄게요. 이렇게 빼면은 빠지거든요. 그리고 호스가 기니까 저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먼저 뺄게요, 호스를. 농약은 한 사람이 2시간 이상을 살포하면 안 돼요. 그래서 빨리 2시간 이내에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해서 농약 살포를. 네, 이렇게 지금 살비제 응애 예방을 마쳤는데요. 마치고 싶어서 마친 건 아니고 <laughs> 배터리가 이제 좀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배터리 충전을 다시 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한 600주 가량 이제 방제를 했는데 물은 120리터, 40리터짜리 이제 3번 이렇게 쓴 것 같아요. 저는 좀 입 안에까지 좀 구석구석 넣느라고 좀 양을 좀 많이 해서 줬더니 용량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배터리가 충전이 되면 이제 또 오래 농약을 시비하면 안 되니까 좀 쉬는 타임을 갖고 다음에 다시 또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PinkGarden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